이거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. 아, 답답해 죽겠네 이놈의 쿠팡놈들. 확! 안녕하세요, 연구소장입니다. 오늘은 쿠팡 얘기 좀 할게요. 쿠팡에서 그 소명하라고 오는 거 얼마 전까지 난리였잖아요. 근데 저 신기한 일이 좀 생겼어요. 쿠팡에서 소명을 하라고 연락이 와가지고 하나는 기간을 놓치고 그래서 답장을 간단하게 보냈어요. 이거는 구매대행 제품이고 내가 아직 팔지 않은 제품이다. 상품 등록만 한 상태다. 그렇게 보냈는데 갑자기 나우푸드가 상품 등록이 되더라고요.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. 갑자기. 대표님들도 아마 그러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소명 꼭 진행하라고 했잖아요. 귀찮다고 안 하지 말고. 그죠? 그래서 제가 스포츠 리서치를 지금 상품 등록했더니 이게 심사 중으로 뜨면서 계속 상품 등록이 안 되는 거 보니까 또 소명을 하라고 연락이 오겠죠? 그때 되면 다시 정확하게 진행 상황을 말씀드릴게요. 어찌됐건 소명을 진행했는데 저는 그냥 또 상품 등록이 돼가지고 나우푸드 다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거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. 아, 답답해 죽겠네 이놈의 쿠팡놈들. 확! 여튼 소명 중간 점검 두 번째 이야기 여기까지 <laughs> 하겠습니다. 아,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. 갑자기 소명이 끝나버려가지고. 대표님들도 소명 잘 진행하고 계시겠죠? 혹시 안 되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시간 나는 대로 한번 저도 알아보고 제가 계속 테스트 같이 해보고 있으니까 진행 상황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너무 짧아버렸네요. 하지만 좋은 정보였잖아요. 대표님들 잘 몰랐죠? 그러니까 소명 꼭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그렇다면 다음 영상을 들고 오는 그날까지 안녕!